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입니다. 오래 기억되고 각종 시험에서 정확히 쓸 수 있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56번 영상에서 60번 영상을 되돌아보겠습니다. 56번 사이뜰격, 57번 근심환, 58번 거물흑, 59번 누를압, 60번 겨를가, 틈가라고도 하죠. 56번 사이뜰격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왼쪽 부분이 부수가 됩니다. 좌부변 언덕부라고도 하죠. 총 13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왼쪽 부분 부수가 되는 부분이 영어 대문자 B를 닮았습니다. B라고 읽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한일과 입구, 음가가 없는 이응이 있다고 보면 음으로 보이죠. 그리고 아래는 굴, 굴을 터널로 봅니다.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선나는 누로 봅니다. 그러면 음, 굴루가 되겠죠. 이때 음, 굴루를 한 글자로 한글 휴로 봅니다. 위에 점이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러면 히읗이 되고 유가 되겠죠. 아래는 영어 대문자 T가 보입니다. 그러면 휴T가 되겠죠. B, 휴, T. 이때 휴T를 휴지로 보면 기억이 상승되겠습니다. B급 휴지는 아무래도 결함이 있죠. 그래서 사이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A급보다는. 그러면 기억하실 때 비휴지 또는 비휴티를 생각하면서 발음하면 기억되겠습니다. 꼭 소리를 내셔야 기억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BUT, BUT 사이뜰격, BUT, BUT 사이뜰격 또는 BUG, BUG 사이뜰격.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영어 대문자 B를 쓰듯이 B, 그리고 휴. 위에 점이 있다고 보는 것이죠. 휴, T, BUT 또는 비휴지 사이뜰격. 다음은 57번입니다. 57번은 아래 파란색 동그라미 부수가 됩니다. 마음심. 총 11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가운데 중이 기본 글자죠. 중. 하나가 더 있습니다. 강조하여 쭝으로 봅니다. 아래는 마음심, 심. 그러면 쭝심이 되겠죠. 11획입니다. 발음하여 기억해 보겠습니다. 쭝심, 쭝심, 근심환, 쭝심, 쭝심, 근심환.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중. 바로 쓰면 중이죠. 하나가 더 있죠. 강조하여 쭝.
심, 쭝심, 근심환. 58번입니다. 58번은 거물흑이죠. 전체가 파란색 동그라미니까 제부수죠. 12액입니다. 기억하실 때 거물흑을 올빼미로도 봅니다. 그 이유는 올빼미, 올, 영어로 ALL, 모든 것을 빼어버렸죠. 그래서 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엉이는 부어 올랐습니다. 뭔가 있습니다. 나중에 훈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팥이 보입니다. 저는 이것을 팥으로 봅니다. 곡물 이름이죠. 팥, 그리고 흑토, 연화발, 파토발이 되겠습니다. 기억해 보겠습니다. 파토발, 파토발, 거물흑, 파토발, 파토발, 거물흑 또는 흑, 흑, 거물흑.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팥, 토, 발, 파토발, 거물흑. 다음은 59번입니다. 59번은 아래 흑토가 보입니다. 붙습니다. 총 17액이죠. 누를 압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낫 모양이 보입니다. 저는 낫 또는 느로 봅니다. 원래는 민엄호죠. 굴바위 엄이라고도 합니다. 느, 그리고 날일자는 비읍으로 봅니다. 그러면 늪이 되겠죠. 달, 달월자는 달로 봅니다. 개견자는 개로 봅니다. 그러면 늪달개, 아래 토, 그러면 늪달개토가 되겠죠. 발음하여 기억해 보겠습니다. 늪달개토, 늪달개토, 누를 앞, 늪달개토, 늪달개토, 누를 앞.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늪, 날일자를 비읍으로 보는 거죠. 늪, 달, 개, 토, 늪달개토, 누를 앞. 60번입니다. 결을 가져. 부수는 왼쪽에 있는 날일입니다. 총 13액이죠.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날일자, 날로 봅니다. 그리고 영어 P 모양이죠. 대문자 P, P로 봅니다. 한자 1, 2, 3, 4, 2, P2가 되겠죠. 오른쪽은 한글 그로 봅니다. 그, 그리고 저, 그와 저의 지읒, 그으로 봅니다. 그러면 날, 피, 긋, 날, 피, 긋이 되겠죠. 총 13액입니다. 발음해서 기억해 보겠습니다. 날, 피긋, 날, 피긋, 결을 가. 날, 피긋, 날, 피긋, 결을 가. 날, 피긋, 날, 피긋, 결을 가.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날, P, 영어 P를 쓰는 거죠. 1, 3, 4, 2. 날 피, 긋. 날 피긋, 결을가 또는 틈가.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